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선보일 차량은 가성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차량 중에 하나죠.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가 약 한 달 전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달 전쯤에 저희가 올렸던 이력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바로 그냥 판매가 되었던 차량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계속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이 차 또 없냐, 뭐 이런 차도 없냐, 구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기획을 한번 또 해봤습니다. 두 대 선보여 드릴 거거든요. 입맛에 맞는 차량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대도 400만원대와 300만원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편은 1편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선보이는 본편은 1편이고요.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실게요. 자, 첫 번째 차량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대우의 알페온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비운의 차라고 또 많이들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예, 신차가 대비해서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감가가 많이 된 상태라서 비운의 차라고 보통 많이들 얘기를 하시고, 대신에 이런 이제 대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소한의 금액으로 최대한의 승차감을 얻을 수 있는 차가 바로 이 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금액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499만원, 500만원에서 만원 빠지는 499에 판매를 할 거고요. 스펙 같은 경우는 2011년에 최초 등록된 EL 3.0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어서 안쪽에 옵션 빵빵합니다. 그리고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 양호합니다. 15만 2천 킬로에 단순 교환, 휀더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타이어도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더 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컨디션 자체가 지금 굉장히 좋아요. HID도 들어가고요. 엔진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거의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지금 정숙한 상태입니다. 자, 시트 체크해보면 시트도 뭐 15만 정도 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용감은 좀 있지만 이렇게 찢어지거나, 여기서 바로 옆 라인이 약간 좀 요만큼 찢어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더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복원을 하고 교체를 한다고 해도 또 찢어지니까요. 근데 만약 복원을 하신다면은 한 4만원 정도만 할 수 있거든요. 그 부분 참고해 주세요. 나머지는 괜찮고, 요쪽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1번, 2번 들어가니까 활용해 주시고요. 괜찮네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스마트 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하나 지금 있는데 두 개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두 개 다 드릴 거고요. 정숙 진짜 엄청 정숙한데요.
진동도 많이 안 느껴지고, 내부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이런데 이제 카본 스티커도 붙여 놓으셨고 차에 대한 좀 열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데 보세요. 가죽이나 이런 이제 위쪽 대시보드 라인 거의 흠잡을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정품이겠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자, 뒤 리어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요. 와, 대박. 이거 어떻게 499입니까? 네, 통풍 시트도 들어가고 양쪽 듀얼 프론트 에어컨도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EPB 전자 파킹, 예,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핸들 지금 커버 씌워져 있는데 내부 쪽 봤을 때 뭐 큰 사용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손 시려워서 그냥 해놨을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문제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아마 알페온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되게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상태 괜찮은 차량 중고차에서 좀 만나기 힘든데 딱 지금 제격인 것 같습니다. 뒷시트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뒤에도 지금 컵홀더 열려 있는데 컵홀더 들어가고요. armrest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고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고 멀티미디어 리모컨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또 이제 뒷좌석 한번 앉아 봐야겠죠? 네, 앉아봤을 때 대형차기 때문에 공간은 확실히 뭐 확보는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승차감, 이게 시트감도 나쁘지 않네요. 양호합니다. 여기 가성비 차기 때문에 499, 이 정도는 환상입니다. 환상. 제가 계속 이제 똑같은 말 앵무새처럼 반복을 하는데 너무 괜찮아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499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가성비 중에 가성비, 가성비를 넘어 갓성비라고 표현을 하는 알페온 차량 같이 보셨는데, 같은 동급 라인 K7과 그랜저가 있겠죠. 그런데 이 지금 두 차량은 하늘 높은지 모르고 가격이 중고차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엄두도 안 납니다. 이 차량 엄두 나요. 그 정도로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이니까요. 옵션 많고 승차가 원하시는데 가격은 저렴한 거 찾으신 분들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첫 번째 차량은 여기까지 보시고 저희 두 번째 차량 더 저렴하게 한번 만날 수 있는 알페온이거든요. 궁금하시죠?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봐주시면 챙겨볼 수 있겠죠? 그럼 저희는 2편에서 봐요.